예, 이번 시간은 실버산업개론 삼 주차 이 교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액티브 시니어의 특징이나 어, 거기에 따른 마케팅의 트렌드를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액티브 시니어의 관심을 보면은 크게 우리가 세 가지 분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액티브 시니어는 과거의 시니어들하고는 달리, 노년층들하고는 달리 일에 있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그들은 경제적 여유를 띠고 있고 또한 자녀 부양이라는 또 부담을 안고 있으며 또 사회적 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런 책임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에 대해서 또 재취업이나 어떤 자원봉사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또한 액티브 시니어는 다른 세대에 비해서 건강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과거 노년층에 비해서. 그래서 일단 독립성이 강하고 정신건강도 굉장히 탁월하며 건강수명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건강수명 관련 안티에이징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여가 그 액티브 시니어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어, 시간이 많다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노년층 인구가 급증함에 따라서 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새로운 소비 주체가 액티브 시니어입니다. 어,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등장하기 시작한 액티브 시니어 개념은 어, 사회생활에서 은퇴하고도 여전히 적극적으로 소비와 문화생활에 참가하는 이들을 일컫습니다. 액티브 시니어와 일반 노년 인구를 구분짓는 큰 특징이 있다면 명칭이 포함하고 있듯이 바로 그대로 왕성한 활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활동이라 함은 외모 및 건강관리는 물론 특히 여가생활 전반을 아우르는 걸 말합니다. 특히 이러한 왕성한 활동은 자연스레 소비활동과 이어지는데 중년에 저축해두거나 오랜 시간 준비한 연금을 바탕으로 젊은이들 못지않은 소비를 펼치며 특히 많아진 여가 시간에 자신을 위한 소비에 아끼지 않고 투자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 액티브 시니어랍니다. 어, 특히 이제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어, 우리나라는 이미 어, 이제 고령사회, 이제 곧 있으면 초고령사회로 접어들기 때문에 어, 생산 가능 인구는 사상으로 처음으로 감소돼 있고 오히려 이제 고령층이 빠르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사회 전반적으로 노인들이 가지는 소비 주체로서의 비중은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어, 젊은 사람들이 쓰는 돈보다 노인들이 쓰는 돈의 액수나 어, 그 다음에 건수가 점점 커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senior shift, 특히 그 중에서 어, 일과 건강을 가지고 있는 또 경제적 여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여가에 대한 관심은 상당히 많아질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 이들의 관심은 삶의 여유, 관계 유지, 자아실현 이런 측면에서 앞으로 여가 부분이 과거의 어떤 여행 이런 분야가 아니라 어, 좀 더 다양한 분야로 우리가 표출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액티브 시니어의 관점을 보시면 액티브시니어, 과거에 우리가 어, 우리가 노년층을 보면은 라이프를 이렇게 봤습니다. 라이프스타일을 과거에는 내가 사십, 오십 대의 정점을 찍고 이제 퇴직을 하면은 내가 서서히 이제 수입도 줄고 활동도 줄어드는 이런 어떤 그 이제 커브형, 커브형의 삶이라면은 최근에는 이제 어, second age, third age 이런 관점에서 어, the new view of life 해가지고 어, 밑에 아주 좋은 말이 있죠. The best is yet to be. 아직 최고의 순간 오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지금 오십 대 중반이지만 육십 대를 바라보고 또 육십 대면 칠십 대를 바라보는 점점 새로운 나의 어떤 그 삶의 완숙, 어, 완전한 어떤 자아통합을 위해서 전진하는 그런 삶으로 어떤 삶의 관점이 바뀌는 것이 액티브 시니어의 큰 과거 노년층과 달라진 특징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들의 특징을 보면은 우선 신체적으로 굉장히 건강합니다. 어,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어, 좀 한 육십 대는 뭐 이제, 어, 곱하기 영 점 칠에서 한 사십 대 초반 정도였던 과거에, 어, 젊은 사람, 어, 사십 대와 비교될 만큼 신체적으로 굉장히 건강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들은 젊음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얘기죠. 또한 정서적으로 굉장히 안정감을 갖고 있어서, 어, 어, 본인이, 어, 어떤, 어, 젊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적 여유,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어, 은퇴 후 거의 한 십만 시간 이상의 어떤 시간적 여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과거를 돌아보는 어떤 향수, 어, 레트로 문화라든지 아니면은, 어, 과거를 돌아보는 어떤 그, 어, 어떤 그 과거로 되돌아가, 되돌아가자는 어떤 그런 복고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관심이 강하기 때문에 이웃나라 일본만 하더라도, 어, 이미, 어, 사그러지는, 어, 디즈니랜드, 도쿄 디즈니랜드 어린이 그 손님 고객 감소로 인해서 거의 사양산업으로 접어들었던 도쿄 디즈니랜드가, 어, 일본의 단가이 세대 등 노년층을 그, 그, 그 공략한, 어, 과거에 그 본인들이 어렸을 때, 에, 그 부모님 손을 잡고 갔었던 도쿄 디즈니랜드를 다시 한번, 어, 방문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하니까 엄청나게 지금 많은 고객들이 몰리는 것처럼 이렇게 시간적 여유를 위한 향수가 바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또한 인생의 변화, 문화의 향유를 통해서 어떤 자아를 추구하는 이런 자아 발견, 어떤 자아를, 자아 실현을 위해서, 어, 노력하는 이런 것들이 이들의 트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런 그 액티브 시니어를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가? 아, 많은 전문가들은, 어, 일단, 어, 액티브 시니어의 소비자들도 이제 시장 세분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케팅 기본 개념 중에서 하나로 꼽히는, 어, market segmentation은 한 기업이 시장의 모든 소비자들을 타겟으로 삼기에는 가지고 있는 자원이나 역량이 부족하기에 전체 시장을 작게 구분짓고 나아가 그 중에서 하나 혹은 소수의 특정 시장을 타겟으로 공략하는 전략을 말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이제 탈모 방지용 샴푸를 생산하는 회사의 경우 과거에는 어, 모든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판매했다면 최근에는 남성 호르몬으로 인해서 탈모가 급격히 진행되는 삼십 대 초반에서 사십 대 초반까지 이렇게 타겟팅을 형성해서 어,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것이 매출 신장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이제 시장 세분화는 어, 기본적으로 전체 시장을 목적과 상황에 맞게 잘 쪼개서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최근 이제 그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일본 가계의 경제구조 변화 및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도 어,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노년 인구 소비가 활발해지며 어, 어, 액티브 시니어라는 신조어가 탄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 여력이 어, 극히 예, 높지 않다고 합니다. 이는 바로 시니어 산업과 시장이 음, 우리가 어, 과거의 어떤 패러다임으로 접근해서 시장을 공략한다면 우리가 노년층의 지갑을 쉽게 열 수 없다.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보다 정확한 어, 세분화와 목표 지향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들의 큰 특성은 여기서 보신 바와 같이 여러분들 이제 젊음을 뜻하죠. 그래서 어, 과거에 우리가 이제 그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 이제 어, 젊음을 유지하는 것들이 이제 액티브 시니어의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서 리바이스나 이런 데서 어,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해서 삼, 사십 대를 타겟으로 해서 청바지 상품을 내놨는데 완판이 돼서 보니까 오십, 육십 대들이 예를 들어서 그걸 구매했다든지, 최근에 어떤 그, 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귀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피어싱을 하는 노년층이 증가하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노년층과는 다른 어떤 새로운 어떤 어, 젊음을 추구하는 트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들은 또 어, 굉장히 어, 향수, 과거에 대한 어떤 그 복고적인 자신이 젊었을 때 느꼈던 문화 이런 것들에 대한 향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육십, 칠십 년대 어떤 그 육십 년대 어, 세계 팝 시장을 점유했던 비틀즈에 대한 다시 복고 열풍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나라에서 세시봉, 어, 트윈플리오 이런 사람들의 어떤 그 과거의 통기타 세대들을 다시 돌아보는 그런 어떤 엘피판이라든지 그 사람들의 음악들을 돌아보는 뭐 칠공팔공 어, 세대를 돌아보는 그 뭐 예를 들어서 어, 뮤직 프로그램이라든지 최근에 그, 어, 뭐, 어, 예를 들어서 공중파 방송에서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슈가맨이라는 과거에 그 물론 최신 가요는 아닙니다만은 과거에 구십 년대 이런 때, 어, 유행했던 가수들을 다시, 어, 이렇게 소환해서 이렇게 추억을 되새기는 이런 것처럼 액티브 시니어들은 좀 향수에 관심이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이들은 굉장히, 어, 자아에, 에, 좀 자아의 어떤 존중감도 유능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자원봉사를 한다든지 노인밴드 역할을 한다든지 본인이 직접 교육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사진동호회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자아를 어, 이렇게 느끼면서 본인의 어떤 그, 어, 유능감과 어, 사회의 소속감도 느끼고 어떤 과거의 노인들처럼 폐쇄적이 아니라 어, 본인이 어떤 그, 어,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액티브 시니어들이 어, 굉장히 앞으로 활성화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어, 이들은 향수와 효고를 지향하는 사회적 생리, 어, 어, 본격적인 노년기로 접어드는 베이비붐 세대는 라이프 스타일, 라이프 스테이지, 그리고 라이프 삶 속에서 변화의 시기를 도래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노년기에 접어들면 사회적, 신체적인 인생의 사이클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사회적으로 은퇴를 접하면서 경제적, 시간적 여유가 생기고 건강을 고려하며 식생활이나 기호 등의 변화에 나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로 보는 베이비붐 세대, 아무래도 시-, 액티브 시니어를 대표하는 게 베이비붐 세대이기 때문에 이들을 통해서 한번 회고해 보면은 기본적으로 기호가 다양해졌다. 또한 어, 회고, 향수 어린 서비스 선호. 그래서 어, 최근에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판매했던 뭐 라면이라든지 아니면 또 뭔가요, 과거에 나왔던 뭐 복고새우깡 이런 것들이 또 인기 끄는 거, 어떤 맛동산 이런 것들도 어떤 회고 문화하고 어, 관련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식생활이 변환되면서 어, 어떤 건강지향하는 그런 또 어, 웰빙 식품을 선호하고 있고, 어, 또 고급 가치 소비를 선호하면서 정품 지향 이런 것들이 또 라이프스타일로 보는 베이비붐 세대의 라이프스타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라이프 스테이지로 보는 베이비붐 세대는 우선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다. 아, 어, 물론 현저해지는 계층차, 예를 들어서 베이비붐 세대에서도 굉장히 대기업 출신 또 내지는 좀 어, 어떤 음, 그 서울, 강남 이런 서울에 거주하는 이런 베이비붐 세대하고 어, 예를 들어서 중소기업이나 자영업 출신 또한 지방에 거주하는 사람과 어떤 금전적 여유의 어, 계층차는 여기에서도 심하다고 볼 수 있지만 다른 세대에 비해서 베이비붐 세대가 그래도 금전적 여유가 있는 편이다. 또한 어, 이들은 또 어, 조직에서 이제 떠나서 사교 욕구나 어떤 네트워크 욕망, 그래서 최근에 베이비붐 세대들이 어, 많은 어떤 이제, 어, 또 이제 퇴직 이후에 새로운 어떤 그 네트워크를 어, 통해서 제이의 어떤 자신의 어떤 인적 네트워크나 어, 온라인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이런 것들이 활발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시간 여유가 많기 때문에 시간 활용을 위한 서비스 욕구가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고, 또한 어, 남은 일생이 어, 에 대해서 종교 지향이나 이런 것들, 또한 본인의 어떤 자서전이나 어떤 이런 것들, 또 본인의 그 일생을 뭐 또 사진이나 어떤 비디오로 남기고자 하는 어떤 기록의 욕구 이런 것들도 다른 세대에 비해서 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라이프 자체로 보는 베이비붐 세대는 기본적으로 다른 세대에 비해서 자립이 강하다. 그래서 이제 어, 본인의 어떤 노후 준비를 위한 연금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어, 본인의 어떤 그 장기 질병에 대비한 간병에 대비한 간병보험이라든지 질병보험 또한 어, 어, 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불안해소 상품에 대해서 어떤 금융상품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다른 계층에 비해서는 관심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어, 이 세대는 가장 노년기가 어, 과거 그 부모 세대보다 길면서 또 자녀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 독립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첫 번째 세대이기 때문에 자립에 대한 그런 부담감, 자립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관심이 다른 세대에 비해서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반대로 또 자립이 곤란한 또 계층도 상당히 볼 수 있죠. 특히 복지 및 간병 서비스가 필요하거나 또한 건강 간병 요양 관련 시장 확장과 관련 상품에 대한 수요가 급증되었다. 어, 뭐 저도 지금 이제 뭐 이제 베이비붐 세대로서 이제 중년을 넘어서 이제 노년기에 이제 향후에 접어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어, 앞으로, 어, 이제 앞으로 이제 건강하고 이제, 이제 활기찬 기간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어, 좀 이제 와병 생활이 있거나 아니면은 좀 이제 은둔기에 접어드는 그런 시기가 서서히 다가올 것으로 생각할 때, 어, 최근에 이제 뭐 저도 이제 지인 중에 어, 이제 뭐 요양병원에 있는 그런 가족이 있어서 자주 이제 방문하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어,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삶을 봤을 때, 어, 모든 게 이제 인간도 어떻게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 보면은 이제, 어, 모든 게 어떤 자연의 수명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자연의 이치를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아무리 내가 건강하고 관리를 잘했던 사람도 우리가 나무가, 어, 가을에 지면은 과, 과일이 맺고 이제 낙엽이 떨어지고 겨울에는 이제 나무가 이제 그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다시 이제 새롭게 이제 새 생물을 잉태할 때까지 이렇게 다시 그 겨울잠을 자듯이, 우리 그 인간도 보면은 제가 봤을 때 보통 한 칠십오 세에서 팔십 세를 전후하면은 급격히 근력이라든지 어떤 모든 그 신체 기능이 저하가 되면서 대부분, 어 지금 최근에 이제 노인들의 어떤 삶을 보면은, 어 굉장히 이제 과거에는, 어 그런 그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어 내가 그, 어 스스로 본인이 자신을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 이제 자녀들한테 의지해서 이렇게, 예, 노년을 이렇게 보냈다면, 최근에는, 어 이제 자, 어, 의학이 발달되고 또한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이런 그 노인이 어떤 그 장기 질환에 걸렸을 때 실질적으로, 어, 이 가족들이 예, 돌볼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너무 길고 비용이나 어떤 정서적 부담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으로 이렇게 가족들을 이렇게 원치 않게 이제 모시게 되는데, 그때 이제 그런 비용들, 어, 간병비라든지 아니면 그런 정서적인 불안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삶을 굉장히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보면 인생을 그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행복하게 인생을 마무리 지어야 되는 시기에 어, 건강 관리를 잘 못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어떤 자립곤란했을 때 그런 간병비나 어떤 그 복지에 대한 어떤 그런 대책을 제일 수립하지 못하면 상당히 어, 마지막 인생의 어떤 그 마지막 모습이 안 좋은 것을 저는 많이 경험하면서 어, 최근에는 앞으로 이쪽 부분도 우리가 이제 액티브 시니어라고 해서 어, 계속해서 그 사람이 액티브한 삶을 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떤 본인이 자립이 곤란하게 됐을 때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어, 대비도 해야 될 것이고, 또한 우리 그 실버 산업을 대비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또 그런 쪽의 어떤 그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이 앞으로 어, 활발하게 어, 좀 이렇게 활성화될 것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시장을 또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노인용, 시니어용 이런 거보다는 뭔가 중년처럼 보이고 스스로하고 남들보다는 나만을 위한 이런 컨셉을 갖는 것을 우리 액티브 시니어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컨셉을 가지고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 어, 어, 액티브 시니어의 오 대 실버 트렌드, 어, 물론 이 부분은 어, 조금은 어, 좀 어, 몇 년 지난 컨셉입니다만은 과거에 우리 삼성경제연구소 세리시오에서 어, 앞으로 액티브 시니어가 뜨는데 이때 액티브 시니어의 오 대 실버 트렌드라고 해서 다섯 가지 분야의 어, 이렇게 베이비부머의 성장 환경과 경험, 경제적 여건, 관심사 등을 근거로 선정을 했던 건데 아직도 어, 몇 년이 지났지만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판단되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건강 분야에서는 신체 활력과 자존감을 유지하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앞으로 그 그런 마케팅이나 서비스가 활성화될 것이다. 가장 대표적인 게 어, 여성 전용 커브스 그룹이 어, 커브스라는 그 뭔가 그 예를 들어서 그 피트니스 센터 같은 그런 곳이 굉장히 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여성이 이제 중년 여성이 되면은 갱년기 이후로 본인의 어떤 그 자존감이나 어떤 생체에 대한 많은 어떤 그 활력이 떨어질 때 이때 어, 특별히 어떤 준비하지 않고 어, 이웃의 마실 가듯이 가서 이렇게 화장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어, 자기하고 친근한 사람들하고 이렇게 땀 흘리고 운동하고 돌아오는 여성만을 위한 이런 공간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이렇게 자존감을 유지하고 어, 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이제 건강 관련해서 어, 이런 그 실버 트렌드가 많이 뜨고 있습니다. 또한 어, 최근에 보면은 어, 저희 동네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도 보면은 어, 물론 이제 시간대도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가는 시간대에 보면은 어, 젊은 층보다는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제 중년층이 와서 굉장히 어, 근력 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어, 유산소 운동 이런 것들을 한두 시간씩 하면서 땀을 흘리는 어, 어, 중노년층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이제 백 세 시대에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어, 다른 세대에 비해서 훨씬 더 건강의 필요성을 느끼는 그런 시기가, 어, 더 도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의, 건강이 첫 번째 트렌드로, 어, 확실하게 과거 세대에 비해서 자리 잡고 있다. 두 번째는, 어, 이들은, 어, 가족을 아직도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그 시니어는, 어, 베이비붐 세대는 트릴레마 세대라고 했죠. 나는 부모를 부양해야 되고 또 자녀를 또 내가, 어, 또 자녀를 또 내가 또, 또, 또 양육해야 되고 또 자신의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이제 다른 점은 이제 우리 베이비붐 세대만 하더라도 부모님들이 이제 연세가 보통 한 팔십 대 전후가 돼서 어느 정도 이제 노, 노년층이 됐는데, 문제는 이제, 어, 직접 본인들이 모시는 것보다는 대개 이제 따로 모시거나 아니면은 뭐, 어, 따로 혼자 계시거나 아니면은 형제 중 가족이 모시는 비중보다는 아무래도 요양시설이나 부모님이 혼자 계시는, 혼자나 둘이 단독 가구를 구성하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접 봉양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원거리 효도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어, 요즘 많이 하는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제 부모님의 어떤 그 뭔가 그 전기 사용량을 체크를 받는다든지, 예를 들어서 부모님의, 어, 수도 사용량을 체크받는다든지, 아니면 부모님의 어떤 그 뭐죠, 커피포트 이런 것들에서 물을 사용하는 그 횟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직접 내가 원거리에서도 부모님을 직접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이제, 어, 최첨단 기, 그 기능을 활용해서 어떤 그 가족을 케어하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다. 세 번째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가는 과거에 이제 우리가 시니어 하면은 문화 소외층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문화 주류층으로, 어, 최근에 이제 영화도 그렇고 연극도 그렇고, 어, 다양한 어떤 문화계에서 우리 이제 그 실버 계층, 특히 베이비붐 세대를 타겟팅하지 않고 이들의 지갑을 여는 그런 그 컨셉을 갖지 않으면 상당히 이제, 어, 시장이 열리지 않는다. 그럴 정도로 우리가 이제 이들이 문화의 어떤 주류층으로, 어, 최근에 자리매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문화 쪽에서도 이쪽을 어, 우리 베이비붐 세대나 액티브 시니어를 타겟으로 하는 그런 시장이 점점 더 활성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번째는 어, 이들은 어, 굉장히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본인들이 어떤 그 혜택을 받는 이런 것보다는 사회에 어떤 기여하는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웃나라 일본만 하더라도 최근에 뭐 물론 이제 지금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뭐 개최 여부가 불투명한 이천이십 년 동경올림픽에 그 자원봉사자를 모집하는 데 있어서 그 자원봉사자의 상당수들이 단가이 세대, 은퇴 세대들 중에서 과거에 대졸 출신, 또 대기업 출신들, 해외 지사에 많이 근무했던 분들이 영어 무료 통역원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어, 어, 자원봉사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원을 할 정도로 어, 이제는 어, 내, 나의 과거의 경험과 이런 그 노하우를 내가 사장시키지 않고 사회에서 내가 혜택받은 것을 사회에 내가 기여하는 어떤 적극적인 그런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것처럼 어, 어, 과거에 비해서는 이제, 어, 굉장히 어, 이 사람들은 이제 적극적으로 자원봉사나 어떤 여러 가지 사회의 어떤 그 뭐 예를 들어서 어, 또 예를 들어서 그 여러 가지 공적기관에서 제공하는 어떤 그 교육이라든지 프로그램 이런 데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쪽으로 어, 지금 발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 이분들의 또 트렌드는 어, 디지털 라이프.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시니어 하면은 디지털 둔감층이지만 지금은 스마트 실버라고 해서 굉장히 어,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버로, 개인 유튜버로 이렇게 자신의 어떤 역량을 발휘하는 사람이 있고, 또한 또 자유스, 자연스럽게 어, 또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브랜드를 관리하고 또 자신의 어떤 마케팅이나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그런 시니어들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이제, 어, 과거에 우리가 노년층을 바라보는 어떤 트렌드가 있었다면 이제 액티브 시니어는 점점 이 사람들의 어떤, 어, 우리가 그 이 사람들을 바라보는 관점을 우리가 좀 더 이 사람들의 변화에 맞게 또 이 사람들을 어, 타겟팅을 해서 market segmentation에서 우리가 어, 이공이공 트렌드 코리아에서 보면은 심지어 어, 우리가 이제 그 인간들이 어, 멀티 페르소나로부터 열, 여러 개의 어떤 그 정체성을 갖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니어도 과거에 우리가 어, 우리의 그 고정된 시각으로 바라봤었던 어, 시니어는 뭔가 이러이러할 것이라는 어떤 그런 그 사람들에 대한 관점이나 이런 그, 그 사람들의 어떤 삶에 대한 어떤 우리의 어떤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이제는 변화하고 어, 어, 이 사람들의 어떤 변화보다 더 앞서가는 그런 트렌드를 읽는 마음으로 어, 시장을 보지 않으면 앞으로 그 액티브 시니어를 우리가 이끌어가는 실버 산업에서 우리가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수업하는 시간에 뭐 저도 어, 이쪽에 아주 뭐 많은 경험은 없고 어, 그런 뭐 일천하지만 어, 그런 어떤 시대적인 트렌드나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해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가 끝났을 때, 한 학기가 끝나면 어, 이쪽 시장에 대한 어떤 소비자들의 트렌드라든지 마케팅 기법, 그 다음에 시장의 어떤 그런 비즈니스에 대한 어떤 여러분들 혜안을 가지는 그런 시간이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이번 시간을